파이넥스 신규 유저 형들 채용금 받으세요. 지금 받으셔야 됩니다. 이벤트 할 때 받으셔야 됩니다. 언제 끝날지 모르겠는데 저는 채용금을 받고 형들 바로 지금 구조화 예금에 들어갔습니다. 테더를 받을 건데 형들 테더를 25,776개를 파이넥스에서 지급받았습니다. 자, 근데 알아야 될 거는 이 투자액 25,776개의 테더는 제게 아니고 파이넥스가 회수할 겁니다. 채용금 주문이라서 정산이 되면 내일 5시에 정산이 될 건데 파이넥스는 이거를 다시 가져가는데 여기서 내가 이제 버는 게 반환이 되면 만약에 정산했을 때 25,803개, 그러면 형들 803개죠. 25,803개에서 25,776개를 뺀 차액을 받아갈 겁니다.
27개 법니다.
그 이자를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. 아무튼 형들 무료로 투자해서 이렇게 돈을 버는 거니까 나빠 보진 않습니다.
GS 형들 보러 가세요.
한 명 초대하면 한 번 받고 인원수 제한 없다라고 얘기합니다. 형들 초대하셔가지고 구조화예금 이벤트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리봇을 쓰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벤트가 있으니 참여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.